이 말씀에 근거하여서 사단이 좋아하는 것과 무서워하는 것, 사단이 좋아하는 것과 무서워하는 것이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께서 의식을 하셨는지 또는 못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계속해서 좀 공동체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다음 주도 한 번 더 나누고 싶은데 일단은 오늘까지 공동체에 대해서 좀 여러분하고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요한복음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뭐 어쩌겠어요. 제가 그렇게 전하는 거를. <laughs> 네. 우리 한번 저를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사단이 좋아하는 것과 무서워하는 것. 네. 탈무드에 보면 한 랍비가 아이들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몸은 하나인데 머리가 둘인 사람이 있다. 이 사람은 한 사람이겠는가, 두 사람이겠는가? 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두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네. 손을 안 드신 분은 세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laughs> 아이들 의견도 이제 나뉘었어요. 어떤 아이는 한 사람이라고, 어떤 아이는 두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랍비가 물었어요. 너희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근거가 무엇인지 이야기를 해보아라. 그러니까 아이가, 랍비님, 몸이 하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모든 기관을 하나로 쓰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다른 아이가 무슨 소리요? 머리가 둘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머리가 둘이라는 얘기는 생각이 다르다는 이야기인데 그러면 두 사람이겠죠. 랍비는 자기가 원하는 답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묻겠죠. 그럼 랍비님이 생각하시는 답이 뭡니까? 랍비가 얘기합니다. 이 사람은 한 사람일 수도 있고 두 사람일 수도 있다. 그것을 가리는 방법은 한쪽 머리에 뜨거운 물을 부었을 때 다른 쪽 머리가 아무렇지 않은 듯이 그냥 쳐다보고 있으면 두 사람이고, 다른 쪽 머리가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고통한다면 이들은 한 사람이다. 말 되는 것 같나요? 그런 것 같죠? 네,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어떤가요? 성경은 여러분과 저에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주 안에서 한 몸이라고. 그 말은 여러분과 저는 한 지체요, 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과 저는 진짜 한 사람인가요? 아니면 두 사람인가요?
한 사람의 성역되십니까? 아니면 두 사람의 성역되십니까? 성경은 하나됨을 이루라 이런 말씀은 없습니다. 성경은 하나됨을 지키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됨을 지키라. 에베소서 4장 3절에 보시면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이 말은 여러분과 저는 이미 한 몸, 한 지체, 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무도 안 하시면은 나는 정말 이 사람하고 한 사람하기 싫어 이런 <laughs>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한 사람입니다. 네, 우리는 한 사람입니다. 네. 우리는 한 몸, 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입니다. 성경은 이를 잘 지키라, 힘써 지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은 우리의 하나됨을 깨뜨리려는 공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악한 마귀입니다. 사단입니다. 성경은 특별히 요한계시록에 보면 사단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아볼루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볼루온이란 파괴자 그런 뜻입니다. 사단은 관계를 파괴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파괴할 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파괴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파괴하기 위해서 그 틈을 노리는 것이 사단, 악한 마귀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여러분과 저에게 경고합니다. 에베소서 4장 27절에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악한 마귀는 지금도 활동합니다. 그래서 20세기 기독교 지성이라고 일컬어지는 C.S. 루이스가 현대인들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합니다. 현대인들은 귀신에 대해서 두 가지 극단적인 편견에 사로잡혀 있다고. 하나는 귀신을 지나치게 믿는 것이고, 우리나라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굉장히 귀신을 지나치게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 아예 안 믿는 것이다. 귀신을 지나치게 믿게 되면 그 두려움을 통해 귀신이 지배한다. 반대로 아예 믿지 않으면 귀신은 마음 놓고 활개치고 활동한다. 이게 20세기 최고의 기독교 지성이라 일컬어지는 C.S. 루이스의 판단이었습니다. 관찰이었습니다. 결론이었습니다. 여러분, 지나친 관심도 위험하고 무지한 것도 위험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최소한 여러분과 제가 사단에 대해서 세 가지는 알아야겠죠. 첫 번째, 사단이 지금도 살아 역사한다는 것. 우는 사자같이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한다는 것. 두 번째, 사단이 좋아하는 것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 사단이 싫어하는 것, 무서워하는 것 알아야 되겠죠. 사단이 좋아하는 것은 여러분과 제가 안 해야 됩니다. 그러면 사단의 유혹에 넘어갈 일이 없습니다. 반대로 사단이 무서워하는 것은 여러분과 제가 해야 되겠죠. 그러면 사단이 감히 우리를 공격할 수 없습니다. 사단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일까? 오늘 본문에서 나옵니다.
오늘 본문을 읽을 때 사람들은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낸 것, 이것에 관심 갖습니다. 또 하나, 귀신이 귀신같이 예수님을 알아본 것, 이것을 알기 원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또 하나 여러분과 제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본문 23절 상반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여러분, 더러운 귀신이 지금 어디에 있나요? 회당에 있습니다. 달리 말씀드리면 우리식으로 하면 예배당에 있습니다. 회당은 유대인들의 신앙생활의 중심지입니다. 유대인들은 그곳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곳에서 각종 의식을 거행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율법 두루마리, 말씀 두루마리가 거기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회당은 그 어느 곳보다 거룩한 곳입니다. 그런데 그 거룩한 곳에 귀신이, 그냥 귀신도 아니고 더러운 귀신이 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요, 예배당 안에 악한 마귀가 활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놀라운데 성경은 더 놀라운 이야기를 합니다. 그 더러운 귀신이 한 사람을 주장하고 있다. 한 사람을 결박하고 있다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무관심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잘 읽어보십시오. 회당 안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도 이 더러운 귀신에 들린 사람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돌보지 않습니다. 어떤지, 혹시 문제는 없는지, 무슨 어려움 가운데 처했는지 물어보지 않습니다. 관심 갖지 않습니다. 누구도 그 영혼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어떻게 해서 예배당 안에 활보할 수 있었는가? 여러분과 제가 사단이 좋아하는 짓을 하면 악한 마귀가 예배당에서 활보할 수 있습니다. 사단은 무엇을 좋아하는가? 사람들의 무관심을 좋아합니다. 가족끼리, 공동체 안에서, 목원들끼리 무관심하면 사단이 박수칩니다. 여러분과 제가 사람과 사람에게 무관심할 때 사단이 역사합니다. 이를 잘 보여주는 것이, 더 잘 보여주는 것이 마가복음 5장입니다. 마가복음 5장에 가시면 예수님께서 거라사 지방에 가십니다. 거기에도 귀신 들린 자가 있었습니다. 그냥 귀신 들린 자가 아니라 군대 귀신 들린 자였습니다. 마가복음 5장 9절에 보시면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이 사람이 처음부터 귀신에 들렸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8장 27절에 따르면 이 사람 뭐라고 하냐면 그 도시 사람이라고 지칭합니다. 즉 이 사람은요 원래 그냥 평범한 거라사 주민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귀신에 사로잡혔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가족이, 이웃이, 친구가 귀신에 사로잡혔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36개 줄행랑을 치시겠습니까? 아니면 믿음의 용사답게 귀신을 쫓아내시겠습니까?
저는 어릴 때 여의도 순복음교회 다녔었는데 귀신 쫓겨나는 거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심지어 구역예배 드릴 때도 거기 무슨 목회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평신도분들끼리 서로 예배 드리고 있는데 그 자리에서 보혈 찬송하다가 귀신이 쫓겨난 것도 봤습니다. 사람이 줄행랑을 치는 것이 아니라 귀신이 그리스도인을 보고 줄행랑을 칩니다. 사람이 귀신에게 쪼는 것이 아니라 귀신이 그리스도인들을 보고 쪼는 게 정상입니다. 그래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거라사인들은 이도 저도 아닌 그냥 그 귀신 들린 자를 외면해 버렸습니다. 무시해 버렸습니다. 돌보지 않았습니다. 불쌍히 여기보다는요, 그를 쇠사슬로 묶어버렸습니다. 마가복음 5장 3절로 4절에 보시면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러라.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묶였다고. 여러 번입니다. 거라사 사람들은요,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여러 번 쇠사슬로 묶고 여러 번 수갑을 채웁니다. 근데 이 구절을 보면 그는 그냥 무덤 사이에 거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무슨 큰 해와 어려움을 끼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따르면요, 어려움이 있다면요, 이 동네 사람들이 무덤을 잘 지나가지 못하는 것, 이것 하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 외에는 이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 다른 동네 주민에게 무슨 해를 끼치는 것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를 폭력적인 방법으로 대합니다. 한 사람으로 존중하지 않습니다. 아예 외면해버립니다. 어쩌면 이러한 사람들의 무관심과 폭력 때문에 이 사람 안에 귀신이 떼를 이루어서, 군대 귀신이 떼를 이루어서 이 사람 안에 거하게 된 줄로 모릅니다. 이와 같은 동네 사람들의 무관심과 외면은요, 이 군대 귀신 들린 자가 자유케 되었을 때 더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예수님께서 군대 귀신에게 떠나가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러자 군대 귀신이 요청합니다. 예수님, 그러면 저희가 저 옆에 있는 돼지떼에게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돼지떼에 들어가서 그 돼지들이 바다에 들어가 몰살합니다. 그리고 군대 귀신 들린 자는요, 자유케 됩니다. 마가복음 5장 15절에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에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의 가족이, 이웃이 귀신에서 자유케 되었습니다. 저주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기뻐할까요? 싫어할까요? 기뻐하겠죠. 행복하겠죠. 좋아하겠죠. 박수치겠죠. 뿐만 아니라 그 귀신을 쫓아내 주신 분, 그분에 대해서 경이로운 눈으로 바라보겠죠. 그런데 거라사 사람들은 정반대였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이 거라사 사람들이 예수님을 도리어 쫓아냈다. 예수님께 경이의 눈을 바라보기보다는 예수님, 우리 동네에서 빨리 나가십시오. 쫓아내었습니다. 화나 있었습니다. 왜 화가 나 있는가? 돼지떼가 바다에 들어가 몰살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돼지가 귀한가요? 사람이 귀한가요? 사람이 귀하죠. 더구나 그 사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는 내 옆집에 살던 이웃이었습니다. 나와 함께 놀던 친구였습니다. 나의 가족이요, 나의 이웃이요, 나의 동무였습니다. 그런 사람이 이제 귀신에서 자유케 되었는데 누구도 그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누구도 그것 때문에 행복해하지 않습니다. 누구도 그것을 축하하지 않고 누구도 그 예수님을 경이로운 눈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들의 관심사는요, 귀신에서 자유케 대한 한 영혼이 아니라 돈이 되는 돼지였습니다. 한 영혼보다 물질이 우선되는 것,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이 배제되는 것, 서로 냉대하고 외면하고 무시하는 곳, 그곳에서 사단이 그런 곳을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가정은, 우리의 목장은, 우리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무관심이 주인 노릇합니까? 아니면 서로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흘러넘치고 있습니까? 엘리 위젤이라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했습니다. 사랑의 반대는 증오가 아니라 무관심이다. 교육의 반대는 무지가 아니라 무관심이다. 아름다움의 반대는 추함이 아니라 무관심이다. 삶의 반대는 죽음이 아니라 삶과 죽음 모두에 대한 무관심이다. 무관심보다 더 무서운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무관심이야말로 우리의 삶을 파괴하는 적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성경에도 드러납니다. 아브라함 헤셀이라는 유대 신학자가 구약 예언서를 연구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행하던 히브리 예언자들의 위대한 공헌 중에 하나는 무관심의 죄를 선포하는 것이었다. 인간이 인간에게 갖는 무관심에 대해 하나님이 분노하고 계심을 외친 사람들이 바로 선지자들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은 이런 무관심을 종식시키는 것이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의 뜻은 이런 무관심을 종식시키는 것이다.
우리의 부모님에게, 우리의 배우자에게, 우리의 친구에게, 우리의 이웃에게, 우리의 목원에게 여러분과 저는 관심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무관심이 있으십니까? 관심은 사랑입니다. 사람에게 관심은 따뜻한 햇살입니다. 자녀에게, 배우자에게, 부모님에게, 목원들에게, 이웃에게, 친구에게 관심을 가져보십시오. 마음에는 기쁨이, 얼굴에는 웃음이, 관계에는 화목이 흘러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서로서로에게 뜨거운 관심을 가질 때 악한 마귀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나는 당신을 향하여서 뜨거운 관심이 있습니다. 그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민망해. 지금 약간 몇 분. <laughs> 다시요, 다시요. 안 하는 사람 제가 봤어요. 누군지. 다시요. 꼭, 꼭. 나는 당신에게 뜨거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뜨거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뜨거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서로를 바라볼 때마다 심장이 뜨겁게 뛰는 여러분과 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사단이 무서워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사단이 뭘 무서워할까요? 사단이 뭘 무서워할까요? 네, 예수님. 예수님 무서워하죠. 물어보나 마나죠. 왜? 예수님에게는요, 사단을 멸할 권세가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보면 24절에 보시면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예수님은 사단의 권세를, 사단을 멸하러 오셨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을 보시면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그렇기에 사단은요, 예수님 앞에서 벌벌 떠는 것입니다. 문제는 예수님이 지금 여기에 육체로 안 계십니다. 그러면 사단이 그 다음으로 무서워하는 건, 예수님만큼 무서워하는 것이 뭘까요? 성령님. 네. 또 예수님의 말씀을 무서워합니다. 예수님의 말씀. 오늘 보면 25절로 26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무엇이 이 군대 귀신 들린 자를 자유케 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선포되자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그래서 현장에 있던 사람들이 놀랍니다. 오늘 보면 27절을 보시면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뇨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예수님 말씀이 권세입니다. 예수님 말씀이 능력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면 여러분과 제가 말씀 자리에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과 제가 말씀의 공동체를 소중히 여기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게는요 말씀 공동체가 있습니다. 크게는 교회입니다. 작게는 목장입니다. 목장. 그 목장에서 함께 서로 말씀을 나누고 삶을 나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이신가요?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도마가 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마가 어찌하다가 부활의 주님의 임재와 영광을 누리지 못했습니까? 요한복음 20장 24절에 보시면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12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제자들에게는요 가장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였습니다. 그때 다른 제자들은 서로 함께 했습니다. 함께 삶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인지 도마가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인데 두 사람처럼 행동했습니다. 공동체와 함께하지 않은 결과 도마는요 부활의 주님이 임재하시는 그 놀라운 영광과 은혜를 누리지 못했습니다. 말씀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합니다. 말씀. 여러분 서로서로 모였을 때, 만났을 때 어디든 좋아요. 목장이든 교회든 커피숍이든 어디든 좋습니다. 그곳에서 여러분과 제가 말씀을 나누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하나 됩니다. 말씀 공동체가 우리 안에 속해 있으면 악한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지 못합니다. 도리어 그 말씀을 나눔을 통하여서 여러분과 제가 사단을 능히 이기고 남는 줄로 믿습니다. 나 홀로 신앙되지 말고 말씀 공동체로 살아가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한 스승이 제자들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언제 밤이 지나고 낮이 아침이 밝아오는 것을 알 수 있겠는가?
한 제자는요, 네 스승님, 양과 개를 구분할 수 있을 때 아닐까요? 또 다른 제자는요, 네 스승님, 철쭉과 진달래를 구분할 수 있을 때 아닐까요? 스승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제자들이 묻습니다. 도대체 그럼 언제입니까? 언제입니까? 스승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전에 한 번도 못 본 얼굴을 보고 그 낯선 사람을 형제 자매로 인식할 때다. 그때까지는 낮이 아무리 밝을지라도 여전히 밤인 것이다. 다시요. 언제 우리의 인생이 밤이 지나고 낮이 밝아오는 것을 분별할 수 있는가? 전에 한 번도 못 본 얼굴을 보고 그 낯선 사람을 형제 자매로 인식할 때다. 그때까지는 낮이 아무리 밝을지라도 여전히 밤인 것이다. 사람을 향한 무관심은요, 우리의 영혼을 밤이 되게 합니다. 한 영혼을 향한 무관심은요, 우리의 사회를 밤이 되게 합니다. 무관심의 밤이 깊어질수록 악한 마귀는 더 활개치고 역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이신가요? 이 말씀이 여러분과 저의 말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의 본능은요, 사람의 본능, 서로 미워하고 서로 헐뜯고 그 사람 뒷담화하는 것이 사람의 가장 쉬운 본능입니다. 그는 악한 마귀 유혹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보다는 서로 용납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용서함으로 말씀으로 믿음으로 하나 되는 여러분과 저 되시길, 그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여러분과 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공동체가 어려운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이제 그 시간을 잘 벗어나고 우리의 공동체가 주 안에서 다시 든든하게 세워져 가기 원합니다. 하나됨을 힘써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입니다. 한 몸, 한 지체, 한 사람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이 흘러넘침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서도 사랑이 흘러넘치고 우리의 사랑이 세상에도 흘러넘치는 그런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안 됩니다. 오직 주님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악한 마귀는 틈타지 못하고 오직 성령의 운행하시는 역사만이 드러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고 서로에게는 덕과 사랑이 되는 주 따르는 공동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